네, 안녕하세요. 제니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를 찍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외계인인 서계인이라는 사람이 먹방을 하네요. 올려드리겠습니다. 서계인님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어 한국에 있는 음식들은 다 못 먹지만 이, 이 젤리는 먹을 수 있습니다. 일단은 무슨 맛이 아 무슨 맛이 있는지 살펴볼게요.
<laughs>
일단은 이게 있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
무슨 맛인지 말하고.
음, 블루베리 맛이군요. 음, 이번에는 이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딸기 맛이네요. 그러면 이번에는 더 연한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.
주황색입니다.
네. 오렌지 맛이군요. 음. 여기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 바로 오렌지입니다. 어, 요 안에 다른 색깔이 있는데요? 이거는?
무엇인가요? 뭔가요?
이거는? 오, 뭔가 신기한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노란색인가요?
이거는 뭔가 연한 주황색 같네요.
네, 먹어보세요.
네. 이 젤리가 여기서
제일 맛있나요?
음, 망고 맛이네요.
알겠습니다. 유튜브는 여기까지 할까요?
아니요, 여기서 제일 맛있었던 거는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니, 음.
<laughs> 맞춰보세요.
<laughs> 어, 아니, 뭐 맞춰보세요가 아니고 여기서 블루베리 맛, 딸기 맛, 오렌지 맛, 망고 맛, 오렌, 아니, 네, 네, 네.
맞춰보세요. 너,
그, 어, 그, 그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일 맛있어하는 젤리를 한 개 댓글로 남겨주세요.
한 개 골라주세요.
그러면, 어,
추첨을 통해 문화상품권 오천만 원치 드립니다.
네!
좋아요와 구독, 그 알림을 눌러주세요. 제인 유튜버였습니다.
네.